지구를 지켜주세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지구가 아픈 이유는 이산화탄소 때문이랍니다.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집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있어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차에서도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있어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공장에서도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있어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에어컨에서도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있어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비닐을 사용하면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지구가 아파요. 지구가 점점 아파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종이를 아껴주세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물을 아껴주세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꽃을 꺾지 마세요. 지구가 아파하고 있어요. 지구를 지켜주세요. 동화 끝.